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비트토렌트가 드디어 전에 없었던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대로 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았었던 대표적인 이런 틱매매, 틱매매 중 하나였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그만큼 많은 투자자, 투자자들로부터 이렇게 소외를 받았었던 코인인데요. 한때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마무시하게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코인이기도 하지만 안타깝게도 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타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좀 떠나갔었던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역시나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바닥권에서 이런 대량의 거래량, 전에 없었던 대량의 거래량이 투-, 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이제 뭐다? 고래 세력들에 대한 매집 흔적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상승과 조정, 또다시 상승과 조정이 나오더라도 아직 충분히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지금 바로 직전에서도 고점을 찍은 다음에 약 한 이 개월 만에 급등이 나왔었죠. 뭐 이 개월이 될지 삼 개월일지 사 개월일지 아니면은 일 개월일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다만 현재 구간에서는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한번 보낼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 얼마 여러분들 긴 시간은, 어, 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최근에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 시바이누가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자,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 단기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 외에 다른 코인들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렇고 상승했었던 코인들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바이누 보시게 되면 칠 퍼센트 급등이 나타나주고 있죠. 자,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지 않았었던, 자, 그런 코인들이 이제는 후발주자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시바이누 그리고 도지코인도 조금씩 반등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역시나 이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 승인, 여기에 대한 재료 전혀 반영되지 않았던 만큼 충분히 시바이누처럼 후발주자로 급등이 나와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서는 월봉, 자, 한 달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이에요? 자, 거래량도 들어왔지만은 과거에는 강한 저항선이었던, 자, 이 라인을 지금 지켜주고 있었죠. 자, 과거에는 강한 저항선이었지만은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여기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 나왔을 때 어디에서 지지가 나왔다? 아래 꼬리를 보시게 되면 과거에는 저항이었지만은 돌파하는 순간 뭐예요? 이제는 지지선에 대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 라인을 다시 한번 지금 이 구간에서 똑같은 구간에서 눈치 보고 있는 모습인 만큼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과거에 이천이십일 년도만큼 어마무시하게 급등할 것이다 이렇게 장담하기는 힘들지만은 과거에 이렇게 급등 전례가 있었던 코인은 끼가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도에 또다시 뭐 어느 퍼포먼스가 나올지 아니면은 뭐 두 배, 세 배, 네 배가 나올지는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고래 세력에 대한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만큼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고정 나왔을 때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다. 이때 들어왔던 대량의 거래량만큼 터진 것이 없기 때문에 고래 세력들이 이탈 흔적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런 만큼 고래 세력에 대한 이탈 흔적이 있지 않기 때문에 포착이 안 된 만큼 고래 세력들은 잔존해 있고, 그렇다면 또 한 번 시세는 충분히 분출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가 최근 좋은 성과를 거두는 등 이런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적인 분위기도 여러분들 비트토렌트에 대한 긍정적인 이런 가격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한 금리를 보시게 되면은 고점을 찍고 코인 시장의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했을 때가 금리 인 어, 이 상을 발표할 때이죠. 그렇다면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 아니라 이제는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여러분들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를 발표한다면은 코인 시장, 주식시장 똑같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만큼 자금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현재 구간은 뭐다? 너무나도 여러분들 메리트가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조금 지루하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있으시겠지만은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언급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 어, 지금 조금 지루하더라도 너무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어, 이 좀 보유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비트토렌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토렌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토렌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